오늘도 난 QT를 한다. 이를 통해 한층 성숙한 신앙인이 되고 싶다. 오늘은 사마리아 여인 말씀이다. 근데 뭐라고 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다. 그래도 나를 위한 것이니까 오늘도 빠르게 끝내보자. 묵상 시작. 사람들의 피해 정오에 물을 길러왔다고? 이 사람 나랑 비슷하게 아싸 기질이 있구나. 그렇지. 아싸도 은혜 받고 변해야지. 근데 이거 아까 목사님이 뭐라 그랬지? 아, 예수님은 사람의 필요를 안다. 오케이, 첫 번째 끝. 두 번째, 남편을 불러와라. 이 사람 남자를 잘못 만났구나. 나보고 배우자 기도를 하란 말씀인가? 아까 목사님이 근본적인 것을 바꾸라 하지 않았나? 아, 근데 난 남편이 없는데 어떡하지? 아, 몰라. 두 번째 끝. 마지막 세 번째는 물동이랑 관련된 말씀이었던 것 같은데, 이건 아까 목사님이 뭐라 그랬지? 에이, 말씀 영상이나 다시 보자.
선한 삶의 행실을 통해서 빛과 소금이 되라고도 말씀하셨죠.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윤호 형제, 지금 QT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설마 설교를 베끼고 있는 건 아니겠지? No, no, no! 그거는 QT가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제가 QT가 무엇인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을 읽고 관찰하는 거예요. QT는 새벽 설교를 그대로 베끼거나 받아 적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나만의 관찰, 묵상, 적용이 있는 게 진짜 QT죠. 첫째로 본문의 줄거리를 요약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일상 속에서도 중요한 순간마다 말씀이 톡톡 기억나게 될 겁니다. 줄거리를 요약할 때 주의할 점은 어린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간결하고 정확하게 요약하는 겁니다. 둘째로 본문의 중심 주제를 찾아보세요. 본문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중심 주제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한 구절로만 보지 말고 성경 본문 전체를 아우르는 주제를 찾아봐야 돼요. 두 번째 단계, 자신에게 적용해 보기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삶을 비춰주는 거울이잖아요. 어떤 말씀이 나에게 도전을 주는지, 찔림을 주는지, 위로를 주는지 깊이 묵상해 보는 거죠. 세 번째, 오늘 순종할 것들을 적어보는 거예요. 오늘 진짜 순종할 걸 적어보라는 거죠.
아무거나 순종하지 말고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뭐에 순종해야 될 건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 네 번째, 순종하기 위한 기도문을 적어봅시다. 분주함을 잠깐 내려놓고 고요함 속에서 주님과 대화하는 마음으로 기도문을 적어봐요. 짧게 써도 상관은 없지만 마음을 쏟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길고 깊은 기도문이 적혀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한 번 적고 끝내지 말고 하루 동안 틈틈이 읽어보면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어요. 윤호 형제, 이제 어떻게 QT 해야 되는지를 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돼요? 이제 영상 끄고 QT하러 갑니다. 출발!